어, 왔나? 어. 아, 아니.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들어오세요.
야, 이게, 어, 종민아.
예.
아, 이게.
같이 사용할 한 명을 초대해 주세요. 이걸 같이 사용할 사람을? 같이 사용할 사람. 아, 요즘 가장 핫한 형으로. 아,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 들어오세요.
야, 이게, 종민아.
어, 예.
아, 이게, 어, 여기.
어, 우리, 우리 집까지 안녕하세요.
아, 여기 너 집이야?
형님, 예.
어, 있어. 그럼 여기 몇 명이 사는 거야?
혼자 사는데요?
아, 혼자 살지.
예.
아, 미안해.
<laughs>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네가
이, 아니, 지금은 이제 전월세인데, 네, 자가 아니에요.
자가가 아니야? 전세가 아니야?
예. <laughs>
내가 연예가 중계로 너 따라다닌 지가 십 년도 훨씬 넘은 것 같은데 왜 전월세?
예. 훨씬 넘죠. 예.
부모님 집에서 살았나?
아니요. 다 썼죠.
그럼 돈이, 돈이 다 어디 갔어?
<laughs>
너 백억 정도 있는 거 아니야?
에이, 무슨 소리예요, 이게. 다 썼죠. 뭐 이리저리 뭐 다 뜯기고 뭐.
그럼 그 돈 어때 어때?
기분 나쁜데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그 다음에, 어, 맞아요.
그것도 너 깨져.
어! 아! 아, 지금, 으아!
야, 근데 종민아, 왜 나보고 오라 그런 거야? 형이 뭐 너를 워낙 좋아하니까.
아, 아, 맞다.
어.
아니, 그게 아니고, 당신은 미남이신가요? 하고 왔, 왔더라고요, 이게. 이 사진하고 왔는데, 이게 제 옛날 사진이에요.
아, 너도 좀 많이 잘생겼었구나.
아, 예, 좀 많이.
근데 나도 나도 괜찮았어.
형이요? 잘생겼다고요? <laughs>
어, 진짜.
어플이 있거든요.
응.
이걸 확인 한번 해봐야 되겠어요.
어, 진짜?
예, 이게 얼굴값 측정기가 있거든요.
아, 얼굴의 가격이네.
그러니까 형이 얼굴 얼마인지 <laughs> 가격으로 이제 측정하는 거예요.
진짜?
예.
아,
<laughs> 딱 카리스마 있는 표정으로
아 카리스마 있는 거야?
이게 값이 나오는 거예요.
응.
누르면.
우와.
이런 어플이 있더라고요. 되게 비싸. 와, 엄청 비싸게 나왔어. 봐봐요. 뭐 얼마야?
만 사천사백오십 원. 만 사천사백오십 원.
<laughs> 와, 되게 많이 나왔네.
만 사천사백오십 원. 그럼 내가 가격을 한번 해야지 기준이 생기겠네?
어, 알았어. 알았어요, 알았어요. 아, 내가 더 비싸지 않을까.
아, 만 칠천 원.
<laughs> 만, 만 원 예상해 봅니다. <laughs> 어, 됐다. 됐어.
어.
얼굴 분석. <laughs>
아니야, 지금 나.
우와! 우와!
말도 안 돼! 삼만 백십 원?
내가 동네에서 괜찮았다니까 진짜. 근데 아, 내가 정말 안 유명해서 말 못하고 다니는 거지.
나보다 나랑 두 배 차이 났어요. 우와, 말도 안 돼! 와, 생민이 형한테 얼굴로 밀렸다고?
야, 이거 이거 어플리케이션이 신뢰도가 <laughs> 그리고 영어가 막 뜨는 게 좀 신뢰도가 있다.
와, 와, 이 정도로 싸게 나올 줄 몰랐습니다. 충격적이에요.
아유, 정말 정말 제대로 된 어플이죠.